A 기업 경쟁력을 보며 A 기업의 성장 가능성을 보며 A 기업의 철학을 보며 지원했습니다. 자, 지원 동기를 보면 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. 이게 얼마나 쌉소리에 가까운지, 그리고 정말 지원 동기는 무엇인지 진짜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 치킨집을 차린 사장님이 됐어요. 근데 이 알바생을 채용해야 되는 거야. 면접을 보러 알바생들이 왔겠죠. 이때 알바생들의 지원 동기를 채용하는 사람 입장에서 들어본다면 바로 쌉 이해 가능할 겁니다. 자, 다섯 명들의 알바생들이 왔는데 우리 치킨집에 왜 지원했느냐라는 질문에 다음처럼 답을 하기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알바생 왈.
네, 저는 여기 치킨집의 고급스러운 컨셉과 치킨 맛에 반해서 지원했습니다.
자, 이거 무슨 이야기입니까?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거 있잖아요. 기업 관련 기사 찾은 다음에 땡땡 기업 경쟁력을 보며 지원했습니다. 자, 어떠십니까? 여러분들이 사장님이라고 생각을 하고 들으니까 정말 이상하죠. 그러면 두 번째 알바생 왈.
저는 이 년간 치킨집에서 근무를 하며 치킨 처돌이로서 닭을 튀기는 기술을 연마했고 손님들의 현지를 자극할 수 있는 서비스 마인드를 배양했습니다.
첫 번째 알바생보다는 훨씬 낫습니다. 왜? 내가 근무 경력이 있고 이 업무를 잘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했으니까. 자, 근데 뭔가 부족합니다. 그럼 세 번째 알바생 왈.
저는 이 년간 치킨집에서 근무하며 이런 치킨 맛을 가진 집에서 근무를 해보고 싶었습니다. 이런 치킨집에서 근무를 하면 자부심을 가질 수 있기 때문이죠. 자, 옆에 지원자가 이야기한 것처럼 저도 근무 경력이 있습니다.
정리를 해드릴게요. 자, 이런 컨셉과 경쟁력을 가진 곳에서 근무를 하고 싶었다. 이 사람의 직업관이죠. 근데 이 기업에 오면 이 직업관을 이룰 수 있다. 목표가 일치. 취업 강의를 내가 좀 들어봤다 하시는 분들은 너와 나의 목표가 같아서 지원했다, 이러한 구조로 많이 쓰십니다. 그런데 아직 두 명의 알바생들이 더 남아있죠. 자, 네 번째 알바생 왈.
제가 치킨집에서 근무를 하면서 이런 컨셉과 경쟁력을 가진 치킨집에서 꼭 근무하고 싶었습니다. 그런데 요즘 치킨집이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나는 내 경쟁력으로 A 전략을 해봄으로써 우리 사장님 프랜차이즈 백 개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.
엄청 구체적이고 어떤 전략을 해보고 싶다고 이야기했어요. 그런데 아직 마지막 다섯 번째 알바생이 남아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섯 번째 알바생은 뭐라고 했을까요?
제가 여기 치킨집 일 인 일 닭 하던 사람입니다. 근데 제가 와서 보니까 이십 대 고객은 많은데 삼십 대 고객이 거의 없더라고요. 삼십 대 고객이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저기 보니까 새로운 상가 사무실 하나가 생기더라고요. 저기서 새로운 삼십 대 고객을 유치할 수 있는 홍보 전략을 해보고 싶어요. 왜냐고요? 여기 치킨집과 같은 컨셉과 경쟁력을 가진 곳에서 꼭 근무해보고 싶었거든요.
네 번째 알바생하고 차이점은 뭡니까? 자, 네 번째 알바생은 그냥 본인이 추측을 한 겁니다. 사장님이 고민하는 거하고 다를 수도 있어요. 그런데 다섯 번째 알바생은 맨날 방문하면서 직접 현장을 보고 느낀 거야. 즉, 사장님의 고민과 유사할 수 있는 고민거리를 이야기했고 더 구체적인 입사와 포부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다섯 명 알바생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장님이라면 과연 누구를 뽑을 겁니까? 당연히 다섯 번째 알바생을 뽑겠죠. 왜? 사장님 내가 하는 고민을 실제로 자신의 고민처럼 해왔고 구체적인 계획도 있으니까요. 자, 이런 게 바로 명확한 지원 동기이고 그 기업에 대한 로열티를 살린 좋은 지원 동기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걸 간략하게 문장으로 정리해드리면,